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3장 11절 말씀입니다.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아멘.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 자신의 인생의 고백입니다. 이 자신이 말하고 깨닫는 것이 과거에는 어린아이와 같았는데 이제는 그 모습을 버리고 장성한 어른처럼 말하고 생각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어린아이의 시절이 있습니다. 세상에 날 때부터 어른의 몸짓으로 태어난다면 아마 아기가 태어났다고 하지 않고 괴물이 태어났다고 할 것입니다. 사람이든 동물이든 식물이든 일종의 유아기라고 할 수 있는 과정을 거쳐서 성장하게 됩니다. 이 정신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렸을 때의 생각은 유치하기 짝이 없으나 육체가 성장해 가면서 생각도 자랍니다. 흔히 철들었다라는 것은 그만큼 정신적으로 성숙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육체도 그렇고 정신도 그렇고 시간이 가고 세월이 흘러도 자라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이가 10살, 20살이 먹어가는데도 육체가 자라지 않고 그대로 어린아이와 같은 상태에 머무르고 마는 희귀한 병에 걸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육체가 자라는데 정신이 뒤따르지 않는 이 장애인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육체적, 정신적으로만 그렇습니까? 여러분, 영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신앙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영적으로, 신앙적으로도 병에 걸린 사람이 많고 장애에 놓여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신앙생활한 지 오래되었는데 하나님의 자녀인 것은 분명한데, 그런데 그 신앙의 기간에 어울리는 믿음이 없고 삶의 변화가 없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게 문제인 겁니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어린 짓을 하면 귀엽습니까? 서툴고 실수하는 그 모습이 얼마나 귀여운지 모릅니다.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더 보호해주고 싶은 마음이 솟아납니다. 그러나 그 아이가 자라지 않고 20살쯤 되었는데도 여전히 미숙하다면 어떻겠습니까? 그쯤 되면 자녀에 대한 근심이 쌓일 겁니다. 늘 염려되고 어디를 가든지 신경이 쓰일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영적으로도 성장해야 합니다. 날이 갈수록 믿음이 성장하고 그에 따라 사람이 달라져야 하는 겁니다. 바울은 자신이 그렇게 성장하고 변했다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잘나고 뛰어났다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정상이다라고 지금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어린아이의 모습을 버리고 성장해 가야 합니까? 우리가 우리의 어떤 모습을 경계해야 할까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자기 중심적인 모습을 경계하고 버려야 합니다. 이것이 어린아이의 가장 큰 특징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변하는 모습을 풍자한 말 중에 한 살은 임금님, 두 살은 돼지, 10살은 새끼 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 살 때는 모든 사람이 받들어주고 달래주며 기분을 맞추어주고, 두 살 때는 막 걷기 시작해서 좋은 곳인지 나쁜 곳인지 마른 곳인지 진흙탕인지도 모른 채 자기 기분 내키는 대로 이리저리 마구 뛰어들어가고, 10살 때는 슬픔을 모르고 그저 웃고 떠들며 자라는 시절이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가장 자기 중심적인 때가 이 무렵입니다. 무조건 달래면 되는 줄 압니다. 형제간에도 절대 양보하는 법이 없습니다. 부모에게도 양보하지 않습니다. 떼쓰고 울어서라도 자기 욕심을 채워야 만족하는 때가 이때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도 이런 단계부터 시작합니다. 처음 신앙생활을 시작했을 때를 돌이켜보십시오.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할까 생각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달라는 것이 많지 않았습니까? 이때는 내려달라 해결해달라는 것이 투성입니다. 이런저런 복을 내려달라고, 이런저런 골치 아픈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하는 것이 기도 제목의 전부입니다. 어린아이가 부모를 조르듯이 그렇게 무작정 조르기만 하는 것이죠. 이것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시면 살아갈 수 없는 인생이기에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조르지 않고 살 수 없습니다. 그러니 구해야 합니다. 그러나 정도가 문제입니다. 이 사람이 장성하면 어린아이처럼 조르지 않습니다. 장성해도 필요한 것을 조를 때가 있지만 그보다는 드리려고 하게 됩니다. 효를 생각하고 은혜를 생각할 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은 하나님께 달라고만 매달리지 않습니다. 1년, 10년, 20년이 지났어도 달라고만 하는 사람은 자녀는 자녀로 돼 영적인 장애를 가진 자녀요, 하나님의 근심입니다. 건강한 자녀는 세월이 흐를수록 신앙의 연조가 깊어질수록 성장해서 충성을 생각하고 헌신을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람은 성숙하고 깨달음이 깊어지면 자기중심적인 모습을 버리게 됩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니고 영적인 수준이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적인 수준은 어느 수준입니까? 아직도 자기 중심적인 신앙을 갖고 있다면 이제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또 무엇을 할까? 생각할 줄 알고 또 행동할 줄 아는 성숙한 신앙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성도가 성숙한 성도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입니다. 우리 모두 이렇게 성숙한 모습으로 신앙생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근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